이 시간에는 팔 번 지압기로 어깨를 지압하는 방법 따라 해보겠습니다. 어깨 지압이지 등 전체 지압이 아닙니다. 오늘 지압할 부위가 바로 이 흉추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부분입니다. 네, 보통 일자목도 그러고요. 일자목도 이 부분이 많이 튀어나왔고요. 거북목인 분들은 흉추 상부가 더 많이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일자 등이라고 해서 평평한 등도 전부 다 여기가 흉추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부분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팔 번 지압기로 여기를 지압을 아, 좀 충분히 해도 상관없지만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이 어깨 이 부위까지 지압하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것이 팔 번 지압기인데요. 여기 봉 보시면 이 봉이 좀 낮고 두 번째, 세 번째는 살짝 높아가지고 둥그렇게 됐다는 거, 네, 말씀드렸었습니다. 지금 요가 매트 위에 이 팔 번 지압기를 올려놨을 때 이렇게 됩니다. 뒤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는데 봐보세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목이, 머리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조금씩 내리면 여기서부터 어깨가, 어깨 지압이 이렇게 되는 것이죠. 몸을 왼쪽으로 기울이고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또 일 센티미터씩 내려가지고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왼쪽으로 기울이고, 이런 방법으로 등 위쪽과 어깨 이 부위를 지압하는 것을 실제 시범 보일 테니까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요, 팔 번 지압기를 네, 이 방향 이대로, 이대로 요가 매트 위에 올려놓습니다. 반듯하게. 그 다음 기본 자세로, 기본 자세 아시죠? 기본 자세로 누우셔가지고 머리를 지금 이거 봐보세요. 이 부분, 여기 부분에다가 머리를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무릎은 구부린 상태에서 잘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일 센티미터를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면 지금 지압봉 제일 여기 밑부분, 밑부분이 흉추 일 번에 살짝 닿습니다. 이 상태에서 십 초간 이렇게 있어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 다음 또 일 센티미터를 올라가겠습니다. 어깨 팔꿈치를 이용하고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일 센티미터를 올라갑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흉추 지금 일 번과 이 번이 지금 지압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도 살짝 걸쳐지네요. 이 상태에서 몸을 왼쪽으로 살짝 기울여 보겠습니다. 십 초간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 다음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여서요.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네. 정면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상태에서 어깨에 지금 등, 등 쪽만 지압이 됐는데 어깨 위쪽까지 최대한 지압이 되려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기본 자세에서요. 엉덩이를 최대한 들어봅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어깨가 눌려지는 부위가 달라집니다. 네, 느껴지신가요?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엉덩이를 최대한 들고 이 상태에서 십 초간 버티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이 상태에서 몸을 살짝만 오른쪽으로 기울여 보세요. 네, 엉덩이를 지금 든 상태에서요. 십 초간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엉덩이를 든 상태에서 이제 왼쪽 상당히 지압이 세죠. 십 초, 아, 오 초 할 텐데요. 아픈 분들은 오 초만 하고 괜찮은 분들은 저처럼 십 초 따라서 합니다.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정면 보시고 네, 엉덩이를 내리고 네, 이 상태에서 또 일 센티미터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엉덩이를 살짝 들면서 네, 일 센티미터 올라가면 지금 이 지압기가 흉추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지금 다 아, 지금 닫고 있습니다. 흉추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는 것은 등으로 말하면 제일 위쪽 부분입니다. 여기가 많이 튀어나온 분들이 대부분이죠. 여기서 십 초간 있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 다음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지금 어깨 부분 어깨 부분 지압하는 것이죠. 십 초간 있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 다음 왼쪽으로 몸을 기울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여기서 이제 지압의 강도를 세게 하면서 어깨 전체를 지압하는 요령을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엉덩이를 드시고요. 이 상태에서 최대한 드신 다음에 십 초간 버텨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 상태에서요. 여기 어깨를 잘 보십시오. 어깨를 살짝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해가지고 움직이면서 네, 십 초씩 하는 겁니다. 이 상태 해볼까요? 어깨를 최대한 내리고 든 상태에서 어깨 제일 위쪽을 누르기 위해서 이, 지금 이 자세를 취했습니다. 십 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초. 그 다음 살짝 어깨를 살짝 움직여서 십 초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또 살짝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살짝 이제 엉덩이 내리고요. 이제 왼쪽을 동일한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깨를 조금 위로 올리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런 식으로 요령껏 어깨를 어깨 방향만 이렇게 틀면 등 위쪽을 자유자재로 몸을 조금씩 이렇게 움직여 가면서 이렇게 움직여 가면서 어깨 위쪽을 전체를 지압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팔 번 지압기로 지압할 때는 첫날은 딱 삼 분만 하십시오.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그 다음 한 삼 일 정도 됐으면 그때는 한번 오 분 시도해 보고요. 그 다음 일주일 정도 되면 칠 일 후에는 한 칠 분 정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할만하면 십 분 이상은 하지 마십시오. 등이든 등이든 어깨든.
네, 십 분 정도 하면 너무 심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삼 분에서요, 딱 오 분 정도만 무리하지 않게 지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압기 가격이라든지 구입 방법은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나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다 나오고요. 지압할 때 주의할 점들, 또 지압한 후에 반응들 다 나오니까 꼭 이 글은 읽어보시고 구입해서 극심한 어깨 통증 해결하시기 바랍니다.